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새롭게 한 주를 허락하여 주셨고 주의 귀한 말씀으로 저희들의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주신 이 귀한 시간을, 귀한 말씀을, 귀한 능력을, 귀한 축복을 저희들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주신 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거, 저희들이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동참하면서 세상을 이기는 힘을 얻게 하여 주셨고, 지혜롭게 능력 있게 이 세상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08장 내 주의 나라와 208장으로 함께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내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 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사도신경을 내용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정중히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6강, 시편 16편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시편 16편 1절에서 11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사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저희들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눠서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단락은 1절에서 4절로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믿고 무엇을 고백하는 삶을 사나요? 키워드는 여호와, 주님.
복, 성도, 다른 신입니다. 자, 우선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알고 있습니까? 무슨 지혜를 가지고 있을까요? 바로 1절과 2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첫 번째 우리가 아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 분이란 것입니다. 완전한 보호는, 우리가 안전하게 거할 곳은 오직 하나님 외에는 제공해 줄 수 없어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를 통해서 믿음의 가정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맺고 있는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경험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에게 완전한 평안과 안전을 제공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특히 우리가 이 지상에서의 삶을 넘어 영생하는 삶을 바라보면은 이것은 더욱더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어떤 신도 우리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버리신 신이 없고, 어떤 신도 우리를 위해서 먼저 일하고 더욱 일하고 끝까지 일하시는 분이 없습니다. 이 얘기는 무엇하고 연결돼요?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더욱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우리가 믿어야 돼요. 그분을 인정해야 돼요. 그분을 찾고 그분과 함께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 나에게 무엇이 있느냐? 두 번째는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아는 지혜를 가지고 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복의 근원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인정하고 이것을 기뻐하는 삶을 살고 이것을 선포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안전을 지켜주시는 분, 복의 근원 되시는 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믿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하고 계심을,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심을 믿는 삶을 살아요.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행복을 누리는 것, 참된 기쁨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3절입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자, 성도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서로 하나 된 그룹을 성도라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 된 사람들을 우리가 교회 안에 있는 구성원으로서 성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는 크리스찬보다는 세인트라고 해가지고 거룩한 민족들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지만 이 또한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뻐하고 그의 은혜 안에 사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들, 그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음을 고백하는 사람들, 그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1절과 2절이었어요.
나의 모든 구원은, 나의 모든 복은 오직 여호와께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내가 이것을 누림을 고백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워합니다. 선포합니다. 그래서 그 관계가 나에게 가장 좋다는 거예요. 이 관계가 가장 좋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성도들이 나에게 기쁨이 되는 이유는 무엇이에요? 바로 내가 영적인 부모를 통해서 영생의 말씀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 영생하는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이에요. 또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자녀들이 있는데 특히 영적 자녀들이 있습니다. 나를 통해서 교회에 나오게 되고 나를 통해서 말씀을 배우게 되고 나를 통해서 그 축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아이들, 바로 내 자녀들, 내 자식들, 이 영적인 자녀들이, 제자들이 바로 나에게 가장 큰 즐거움이란 것입니다. 내가 부모님을 공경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부모님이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통로라는 걸 인정할 때 그때 정말 우리가 부모님으로 인하여 기뻐함을 누리게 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돼요. 동시에 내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업, 열매로서 자녀를 낳게 되었을 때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를 우리에게 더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우리에게 더하신 이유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혼을 살리는 거, 우리가 제자를 양육하는 거, 영적 자녀를 많이 품는 거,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자녀들을 대하는 거, 자녀들을 우리가 양육하는 거에 대해서 성경이 얼마나 잘 가르치고 있고 중요하게 여기는지는 우리가 주일 예배를 통해서 믿음의 명문가를 이루는 걸 통해서 잠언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주일 설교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서 이 놀라운 성도의 기쁨이 무엇인지, 우리가 성도로서 영적인 부모가 되고 영적인 제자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 일인지, 이것보다 이 세상에서 더 즐겁고 더 좋은 관계는 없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경험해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나의 육적인 자녀가 나의 육적인 부모가 나의 영적인 부모가 되고 나의 축복의 통로가 되고 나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게 되는 나의 제자가 되고 나의 복이 나의 기업이 된다는 것, 나의 즐거움이 된다는 것, 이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 말씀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굉장히 커요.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우리는 무엇을 고백해요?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구속사로 성령님의 은총 속에서 우리가 하나 된 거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즐거움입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가장 큰 의미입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복된 사람들, 참된 그리스도인이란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공동체가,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무엇하는 삶을 살아요? 바로 4절과 같은 삶을 사는 것입니다. 죄를 이기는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 외엔 다른 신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만 사는 것입니다. 4절 보시죠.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다른 신에게 왜 예물을 드려요? 이 신이 나에게 무엇인가를 주고 내 욕망을 채워줄 거라고 기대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틀렸다는 것입니다. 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헛된 신일 뿐이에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다른 신을 찾아가는 이유는 무엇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라는 걸 하고 싶은 거거든요. 하나님이 금지한 것을 내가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다른 신을 찾을 이유가 아니라 회개해야 될 이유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사냐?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결국은 아무것도 없어요. 괴로움만 더하는 거예요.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특히 여기서 말하는 피의 전제는 무엇이냐? 네가 원하는 것을 이루려면 네 자식을 바쳐라 라고 했을 때 구약에서도 이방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자기 자식들까지 이방 우상의 제물로 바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 이것은 완전히 틀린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으로 주신 기업이에요. 우리의 즐거움이에요. 우리의 모든 기쁨이 그들에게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이 주신 그 기쁨을, 하나님이 주신 이 믿음의 열매를, 하나님이 주신 이 놀라운 축복의 역사를 우리가 이방 우상신에게 버리는 거예요. 이방 우상신을 위해서 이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가장 어리석은 거예요. 가장 처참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예요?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다. 그 이름을 부르는 것 자체가 가증스러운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믿는다는 것은, 다른 것을 의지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복의 근원 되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 되신다는 걸 인정하지 않고 다른 것을 내가 하나님 자리에 둔다는 것은, 그것은 너무나 비참한 상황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그것을 하지 않아요. 절대 다른 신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절대 다른 기준으로 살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삽니다. 그것이 우리가 고백하는 삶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성도가 우리의 기쁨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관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동시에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망가지는 것은 저는 어떤 것도 하지 않습니다.
바로 다니엘과 세 친구가 보여줬던 관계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나에겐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방 우상에 드리는 왕의 진미를 통해서 내 몸을 더럽히지 않겠습니다. 오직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입니다. 내가 이방 우상에게 제사드리고 진미를 먹을 바에는 우리가 물과 야채만 먹으면서 우리끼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것이 6장에서 왕 외에는 어떤 신에게 어떤 사람에게 기도하지 말라. 기도하면은 사자굴에 던져 죽게 될 것이라는 그 왕령이 선포되었어도 다니엘은 담대하게 하루에 세 번씩 정한 시간, 정한 장소, 정한 순서를 따라 그가 기도했던 이유입니다. 왜? 그 법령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하니까. 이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이 내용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2절을 보시죠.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내 하나님 여호와느니라. 즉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 되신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2절 보시죠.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리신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즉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로, 그 이름이야말로, 그 이름을 힘입는 거야말로 우리의 복의 근원이다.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다. 이것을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리고 열왕기하 23장 10절 말씀을 보면은 앞서 이방신에게 제사를 했던 그 모습이 얼마나 처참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기의 자녀를 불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이방 우상에게 제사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에게 주신 복을, 나의 기업을, 나의 즐거움을 이방 우상에게 버려버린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악한 일은 영적인 리더라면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세워진 왕이라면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리더라면은 당연히 이것은 금지시키고 이것은 주의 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단락을 봅시다. 5절에서 11절 말씀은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보장해 주시나요? 키워드는 기업, 소득, 동행, 교훈, 구원, 생명, 기쁨입니다. 자, 보십시오. 하나님이 나의 구원 되시고 복의 근원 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성도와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 하나님의 그룹 안에서 사는 것, 하나님의 관계가 가장 중요한 삶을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그냥 놔두지 않으세요. 반드시 보장해주고 우리를 축복하시는데 그 축복이 무엇이냐? 첫 번째는 나의 산업과 나의 소득과 나의 분깃을 지키신다는 거예요. 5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수고하여 복을 누릴 수 있는 기업을 미리 준비하여 주셨고 그 기업 안에서 우리가 수고하였을 때 얻게 되는 소득의 잔을 지켜주시고 항상 나의 분깃이 하나님의 일을 충분히 할 수 있을 만큼 채워주시는 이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즉 우리의 기업을 우리보다 먼저 준비하시고 이 기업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모두 이룰 수 있도록 충분한 역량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결과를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언제든지 누리게 하시는 복이에요. 우리로 하여금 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기업의 복을 누리게 하세요. 7절 말씀을 붙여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안에서 살아요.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소득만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지도하시고 감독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악과 짝하지 않더라도 죄악에게 이용당하는 그 어리석은 상황에 빠지지 않더라도 항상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을 이겨나갈 교훈을, 훈계를 날마다 우리에게 제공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침과 저녁으로 우리에게 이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능력의 역사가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특징은 무엇이냐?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이 이렇게 출렁거리고 큰 휘청임이 있어도 그 중심을 지키느냐? 우리가 지난 수년간의 팬데믹의 그 암울한 시대를 지낼 때도 그래야 했고, 앞으로 AI가 들어오면서 이 사회가 급격한 변화를 맞이할 거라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그리스도인들은 흔들리지 않느냐? 왜 그리스도인들은 그 흔들리지 않는 것이 단순히 의식적인 우리 심리적인 상태에서 머물지 않고 실질적으로 열매를 맺고 승리하는 삶을 사는가 봤더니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앞에 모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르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더욱 기도하고 더욱 말씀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는 삶의 모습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그가 나의 앞서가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고 지도하시고 감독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흔들리지 않는다. 이 부분은 우리가 잠언 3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통해서 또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가 주일 설교 잠언 3장이 들어갈 때 여러분들 이 내용 다시 한번 같이 확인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나서 이 세상에서의 삶만 우리에게 보장해 주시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9절에서 11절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까지 우리로 하여금 바라보게 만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생의 삶만 바라보게 하지 않으세요.
영생을 바라보게 만드세요. 9절 보십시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내가 이제 이 세상에서 걱정할 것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무엇을 두려워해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유일하게 남은 두려움이 무엇이냐? 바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한 걱정이에요. 염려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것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어떻게 보여주시냐? 10절 말씀을 보시죠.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내가 죽음에 빠져서 죽음에서 영원히 벗어나지 못하는 이 죽음의 노예, 사망의 노예로 살게 하지 않으시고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주의 거룩한 자가 그 멸망 속에 빠졌을 때 그를 구원하심으로, 그를 깨우심으로, 그를 다시 살리심으로 우리에게 이 죽음을 이기는 승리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11절 보시죠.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니 내가 죽음에 패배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승리를 얻게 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시는데, 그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더욱더 충만하게 임하는 것이 무엇이냐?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이 이제 우리 삶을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을 누구를 통해서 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셨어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바로 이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기로 이미 작정되어 있었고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이루셔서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즐거움은 충만한 즐거움을 얻게 하실 거라는 걸 얘기하고 그 일이 이루어졌다고 선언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도행전 2장 29절 32절을 먼저 확인할게요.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그가 선지자란 거예요. 그냥 왕으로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선지자의 역할도 감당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계획을 미리 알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시라 하심을 알고 그의 자손을 통해서 영원한 왕이 오실 거라는 것을 다윗을 통해서 선언하였고 미리 본 고로 이것을 그는 선지자로서 미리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무엇을 미리 보게 됐다는 거예요? 영원한 왕위를 갖는 그 예수님을 미리 보았다는 거예요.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래서 그가 미리 말한 것이 뭐냐면 그의 죽으심과 그의 부활에 대해서 미리 말하되 무엇이었습니까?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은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려 하더니, 예수님께서 죽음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살아나실 것, 부활하실 것을 우리에게 얘기하시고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이 말씀대로 다윗에게 미리 보여준 대로 미리 주신 말씀대로 성경대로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이 부활하심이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의 성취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증언하러 왔다.
골로새서 2장 2절로 3절도 보시죠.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구원의 진리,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아 아는 것이 모든 지혜, 모든 지식, 모든 보화의 근원이래요. 복의 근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복의 근원이었다는 이 시편 16편 1절 말씀의 선언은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복의 근원이 되심을 선언하는 걸로 마무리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믿음 안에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산다는 것은 예수님을 아는 지혜의 충만함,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의지하고 그의 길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중심 사상을 통해서 좀 더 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만을 복의 근원으로 알고 이를 신앙으로 고백하는 복된 성도가 되자는 것입니다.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는 고백은 하나님의 복의 근원이요 모든 것이 되신다는 절대 신앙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주권 사상, 신앙과도 동일합니다. 이런 신앙인이 주를 섬기는 것은 의무라기보다는 권리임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가 한국 국민으로서 이 땅에서 누리는 모든 것은 우리가 어떤 때에는 의무가 있으면서 동시에 권리임을 보여줘요. 그리고 그것이 세상 안에서 얼마나 빛나고 있는지 우리나라의 국력이 강하면 이거 우리가 확인하게 되죠. 즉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의 크기에 비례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복을 누리게 되는지 우리에게 확인시켜줘요. 우리가 이 지상에서의 삶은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됨이 얼마나 큰 권리임을, 얼마나 큰 축복임을, 얼마나 큰 기쁨임을 우리가 경험하는 삶인 것입니다. 두 번째, 성도들은 이 땅에서 존귀한 자들이며 그들의 교제는 복된 교제입니다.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고 고백하는 신앙인은 자신과 같은 신앙을 가지고 고백하는 성도들을 볼 때 하나님의 가족임을 확인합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 가족이 민정수석 비서관을 통하여 특별 관리 대상이 된 것처럼 성도들도 이 땅에서 존귀한 자들입니다. 그들을 존귀하게 여기시는 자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십니다. 그러나 우상을 섬기는 자는 중죄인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자들과 교제하는 것 자체가 범죄에 가담하는 것이므로 입술로 우상의 이름까지 부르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을 모신 성도들에게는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인기 있는 대통령보다 대를 이어가는 재벌 총수가 더욱 존귀한 대접을 받는 것을 우리가 종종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나의 산업과 나의 소득과 나의 분깃을 지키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날마다 좋은 생각을 주시고 밤마다 교훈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내 영혼은 즐겁고 내 육체도 안전하며 후에는 천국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나보다 더 행복하거나 기쁨이 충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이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녀들과 함께하는 기도훈련 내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구원주 되시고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 성도를 통한 사랑의 기쁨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즐거움을 풍성히 누리고 믿을 수 있도록 말씀과 교회를 허락해 주셨는데, 믿음의 기초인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의 증거인 교회와 성도를 떠나 믿음 없는 자처럼 살려함을 용서해 주소서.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통해서 복을 누리며 복을 나누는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훈을 받아 방황하지 않고 표대를 향하여 전진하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해 누리게 되는 구속의 은혜가 우리 인생에 충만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생명을 나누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합심기도 내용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길, 기쁨의 길, 영생의 길을 기뻐하며 사모하는 자녀들을 배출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